저 이거 고르고 있어요. 옆에 독일 언니도 같이 살려고.
여름에는 또 이런 컬러를 입는 게 네, 시원해 보이고.
맞아, 엄청 시원해 보였어요. 이걸 뿌리면 갑자기 내가 테토녀 같아. <laughs> 이거를 제 가보로 남기고 싶은 거예요.
잠깐만요. 가지수가 몇 개예요?
나 너무 많아.
나 많이 해도 되는 거야? 그럼 많이 해도 돼요?
많이 해도 돼요.
그럼 지금 연습 안 하고 바로 시작해요?
오, 원래 그런 맛이야, 여기야. 연습하면 안 돼.
아, 아, 참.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브이엠디 담당이시고 어느 브랜드에
<laughs>
아, 저 지금 소개하는 거예요?
계시죠? 네, 네.
아, 네, 저 <laughs> 꼼데가르송이랑 이세이미야케 브랜드들 담당하고 있어요.
<laughs> 어? 어! 제가 살짝 들었는데 언니는 좀 이미지에 막 gorgeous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아, 그 포장하자면 그런데 여러분 용돈 받고 살아보셨어요?
아, 여기 이제 귀염뽀짝하고 저는 그냥, 전 그냥
저 용돈 받고 살거든요. 제가 너무 허투루 쓰는 게 많아가지고 이제 나오겠지만 허투루들이 나올 거예요. <laughs> 저의 한도 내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왔거든요. 가끔 ArkkongTV 보면은 아 이건 너무 비싼데 좀 이렇게
맞아요.
아, 맞아, 맞아요.
저렴이들 산 거를 좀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로 <laughs> 준비했어요, 여러분.
저렴이 버전으로
우리 둘 다 약간 근데 네.
큰 가방을 가져왔어요.
일단은 제 거 먼저 소개를 하자면 스페인 여행을 갔다
네, 소개해주세요.
음, 네.
왔거든요. 근데 스페인 하면 자라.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코스가 또 있더라고요.
잘하죠.
얘가 딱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 한국에선 품절이었어요.
아,
심지어 저 이거 고르고 있어요. 옆에 독일 언니도 같이 살려고 같이 약간 이렇게 어, 예.
음. 아, 혹시 쟁탈전이 있었어요?
여행 갈 때 딱 이거 하나 들고 기내 타면은 진짜 편하고 할머니 집 갈 때, 엄마 집 갈 때 다 들고 가요.
음. 음. 일 박 이 일 이상 어디 갈 때 짐 다 때려넣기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전 이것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제일 작은 미니 사이즈로 화이트를 원래 썼었는데 그걸 너무 잘 들고 다녀서 큰 걸로 이제 수납용으로 뭐 매장 갈 때 이것저것 넣, 넣고 다니고 하려고 그냥 이렇게 매려고 했습니다.
음. 오, 오, 오. 매봐주시면 안 돼요? 오, 너무 잘 어울리죠?
진짜.
저는 가방 또 있어요.
백인백인가요 혹시?
이게 저의 취향을 가득 담은 제, 저 진짜 맨날 들고 다니거든요, 이거를.
저번에 봤을 때보다 인형이 늘어난 것 같아요.
어? 이런 가방 어디서 사냐? 테무 이런 거. 만 이백팔십 원. 만 이백팔십 원.
그것밖에 안 해요?
테무를 보다 보면 만 원이 넘어간다? 아, 이거 믿고 살 수밖에 없어.
이렇게 가방이 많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저는 그냥 더스트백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좀 보시는데 혼선이 오지 않게 저 먼저 조금 조로록 소개를
네네. 요것들을 한번 짜라락.
네, 소니 선물 세트.
일본 가면은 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쫙 사오거든요.
아,
쫙 이렇게. 얘 키링이에요. 이 이름표 키링. 이거 스티커가 되게 여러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소리가 너무 많이 나.
아,
짜랑짜랑 이런 소리.
이게 소리가 너무 많이 나.
아,
이게 <laughs> 내가 어디 있는지 다 알아.
저도 실제로 들은 적이 있어요.
<laughs> 이게 봉봉 드롭 스티커라고 유행하는 아이거든요.
어?
음, 어, 이것도 되게 볼록볼록하다.
응, 응, 엄청 입체감이 장난 아니에요.
우와.
우리나라에서는 구천 원에 이걸 살 수 있어요.
음.
이거 하나에 구천 원.
엄청 비싸네요.
아, 진짜 비싸다.
음.
네, 근데 일본 가면 오천 원.
아,
아, 오천 원.
이 값어치 있어 없어?
있어, 있어요.
있지.
응.
완전 이, 이.
에이에스엠알? 그리고 이 귀여운 가방은 일본에서 또 샀는데 도시락 가방으로 팔더라고요.
음. 음, 도시락 가방 맞아.
아,
만약 이거를 너무 많이 들고 다녔어. 그럼 이거 들고 나가요. 중코덕이에요. 중코덕.
엄청 많은데?
아, 화장품 파우치구나.
네. 제 찐템을 좀 소개해드릴 어, 너무 더러운데 지금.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선크림인데 이것도 일본에서 항상 사오는 아이인데 약간 이게 핑크색이에요.
네.
오.
톤업이 되면서 이 보정이 너무 잘 돼요.
오.
이거 너무 유명해서 이미 이거 생얼 파우더라고 해요. 자기 전에 바르는 거예요.
아.
우리 로션 진짜 많이 바르잖아요. 잘 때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니까.
네.
그쵸, 해야죠, 해야죠.
근데 이거 바르면 머리카락 여기 안 붙어.
아, 그래서 바르는 거구나.
음, 아, 찐덕이지 말라고.
오, 오. 근데 저는 약간 노파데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날에 이 선크림을 바르고 얘를 발라요.
네.
이건 최하정 언니가 더 먼저 쓴 건데 에뛰드 림프 광채 볼류머 투명한 물광채. 컨실러 진짜 건조하잖아요.
음.
컨실러를 살짝 손등에 이렇게 하고 소량만 이렇게 하면은 저 완전 건성이거든요.
아, 섞어서 써요? 음.
눈도 건조하고 피부도 건조해요. 근데 얘를 섞으면 갑자기 그냥 물광채가 그냥 막 이거 제가 박스도 안 버린 거 봐.
음.
또 사오려고. 라섹 무경험자인데 이 라섹을 하기 전에
네.
저도요.
렌즈를 십 년 꼈어요.
음.
눈이 마탱이가 갔거든요. 그 건조함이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건조해요. 음.
코팅되는 느낌의 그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음.
<laughs>
이게 진짜 그래요. 이게 들어가면 시원하면서 갑자기 눈알이 코팅되는 느낌이 나요.
코팅된 느낌이에요.
어.
눈동자가 되게 반짝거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오, 그쵸 그쵸. 이거 코팅, 지금 코팅하고 왔거든요.
아,
눈동자 한번. 이거 유명한 거. 입냄새 향수.
가,
어, 맞아, 맞아. 먹는 거
어,
가글이에요? 아, 아.
아니에요? 먹는 거?
이거 먹는 거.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긴 한데 진짜 좋긴 좋아. 그만큼 고통스러워. 뭐, 네, 샴푸 먹는 느낌.
샴푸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바로 미팅에 들어가야 되는데 양치를 못했어.
음.
근데 이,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양치한 한 느낌이
아.
아,
나 진짜 확실하긴 한데 고통스럽다. 그래서 아직 이만큼밖에 못 썼다는 거. 스페인 가면 자라는 가야지 해서 갔는데 이거 조말론이랑 콜라보한 거래요.
아.
도쿄, 도쿄 향인데 플로럴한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오. 음.
약간 어, 나 에겐녀 안 좋아해.
중성적인 거 좋아요? 아, 테토녀 호소인이에요.
저 약간 테토녀 호소인이요. 어, 이걸 뿌리면 갑자기 내가 테토녀가 돼. 이게 봐봐요.
어, 좀 약간, 어, 어, 어.
테, 테토 같지? 약간 이게 플로럴 하나도 없고 약간 우디 살짝 섞여있고.
너무 남성적이지도 않고 좀 중성적인?
어, 어, 어. 그치, 그치.
음.
갑자기 테토가 돼. 약간 이런.
근데 프로님 외모가 그냥
<laughs> 아니,
그러니까 테토가 될 수 없는데.
그냥 완전 애견녀, 애애애애 애견녀예요. <laughs> 테토녀의 태도 없어요.
아니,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 찐템인데 속눈썹 펌을 제가 집에서
이건 또 뭐죠? 어, 집에서 해요, 프로님?
<gasps> 우와.
해요.
어, 되게 잘한다.
지금은 사 주 돼가지고 조금 풀렸는데 우리가 아침에 출근할 때 뷰러 찝는 그 시간, 그
음.
아.
그리고 이제
시간이 나 제일 아깝거든?
아, 안 돼, 안 돼.
장마철이라 안 찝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 찝혀.
불어가.
어.
습해요.
쉬워요. 그냥 이렇게 바르고 이거 바르고 설명서 저 안 버렸잖아요.
음.
아주 친절하게.
오, 오, 되게 자세하다.
어.
어.
그리고 따라란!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제 사무실에서 진짜 쓰, 제가 사무실 사진 보내드릴게요. 이게 칸쵸 키캡이라고 직구했어요.
똑같네요.
근데 이게 누르는 키감이 어,
키감이 진짜
맞아.
너무
느낌 너무 좋아.
미쳤어요.
좋고요. 애들이 표정이 다 달라.
아, 그러네.
너무 귀엽지? 표정이 너무 이거 쓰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아, 어, 그러네.
아침부터 기분이 딱 좋게 메신저 탁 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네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하루를 딱 시작할 수 있는.
지금은 직구 안 해도 되고 쿠팡에 그냥 나와 있거든요.
아,
삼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
어, 괜찮다. 어.
이거는 내 띠, 내 돈, 내 산이에요.
네 살.
이게 지금 놀랍게도 빈폴인데 그래픽을 제가 그렸어요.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팀 실장님이 그래 너가 해봐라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또 어떻게 채택이 돼가지고 제가 또 사실 패션 디자인 전공을 하긴 했지만 원래는 서양화과 전공이었거든요.
와.
그래서 저의 약간의 꿈을 펼쳐본 아이템인데 이거를 제 가보로 남기고 싶은 거예요.
아, 와. 아, 그쵸.
네,
그쵸, 그쵸.
간직해야죠.
간직하고 싶은 거야.
간직해야죠.
너무 내 그림이 세상에 나온 거잖아.
하나 있어야지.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일단 놀러 갈 때 입는 용도로 일단 구비를 해놨는데 이렇게 입고 베트남 가봐.
응. 맞아. 안에 나시 같은 거 입고 그냥
아,
어, 베트남 가봐.
레이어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미디움 사이즈인데도 그냥 이렇게 입고 어,
프로님이 입어도 막 엄청 음,
음.
돌아다니는 거야, 이렇게. 여기 타투 스티커 싹 한 다음에.
귀여워.
이거는 아니요, 아니요.
블라우스예요?
앙개 스커트거든요. 자, 잠시 여기. 이게 그냥 휘뚜루 마뚜루 템이에요. 아무 티셔츠 입고 여기 이렇게 탁 걸치면 그 바로 내가 테토녀가 돼요. <laughs> 제가 살짝 입어볼까요?
네.
바로 이 착용이 또 너무 편하게 잘 만드셨어, 진짜. 여기가 진짜 예뻐요. 여기 어떻게 이렇게 러블리하게 만드셔가지고 이거 너무 편하고 막 밥 많이 먹어도 걱정이 없어.
맞아, 여기가 진짜 예쁘더라고.
이만큼 늘어나가지고.
아.
<laughs> 여기까지.
저 해보면 될까요? 신발을 두 개 가지고 왔는데요.
골저스한 거 아니야? 야, 진짜 나 테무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질샌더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신발은 이건데, 네, 제가 이거를
어, 예쁘다.
와.
사실 몇 년 동안 잘 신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지저분해서 프로님들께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비 오고 이래서 여기 변색되고 앞코도 다 까지고 이래가지고 얘를 이제 보내주고 똑같은 거를
어, 뭐야, 두 개. 아.
와.
구매했어요. 왜냐면 이거 너무 잘 신어서 이 지저분한 아이를 들고 올까 말까 하다가 창피해서 찐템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가져왔습니다.
어, 어, 어. 어, 하다가, 어. 어, 진짜. 근데 훨씬 더 예뻐졌다. 약간 블랙이 가미돼가지고.
그쵸? 맞아요. 여기 밑에가 얘는 블랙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발자국 이런 거 좀 덜 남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니까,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식당 가서 벗어봐.
이게
어떤 식당.
이게 좀 은근 창피해요.
어, 어.
화장 잘하고 꾸며놨는데 막 신발 시커먼면은 좀 그렇잖아요. 매년 옴므 플러스랑 나이키가 콜라보하는 신발이 나와요.
아,
이게 올해 사월에 출시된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은 만져보세요.
음.
공룡알처럼 되게 볼록볼록해요.
그니까, 그니까.
네.
그니까.
아.
엄청 입체적으로 다 튀어나와 있고 이게 쉐입이 이게 일자가 아니라 밑바닥이 살짝 이렇게 둥글게 떠 있어요.
아, 그렇네요.
아,
저도 처음에 신었을 땐 약간 적응이 안 됐는데 또 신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어, 어.
가죽이 좀 두꺼워서
음.
아, 어, 그, 어.
가을, 겨울에 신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여름에는 좀 땀이 날 수 있다.
아,
약간 투박한 것 같지만 또 이런 디자인이 또 귀엽더라고요.
음.
네.
그니까, 이거 너무 귀엽다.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목걸이도 소피 부아이예요.
어, 너무 예뻐.
음.
제가 항상 차고 다니거든요.
어, 어, 예.
그래서 얘를 너무 잘 써서 이제 같은 브랜드의 체인 목걸이를 한번 사봤어요.
와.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이게 소피 부하이라 이렇게 조그맣게 달려있거든요.
어, 귀엽다. 아.
여기도 보시면 저는 이거를 일부러 앞에다가 이렇게 차고 다녀요. 앞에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아, 어, 포인트가 되네요, 진짜.
네. 알렉스 조노라는 브랜드의 러닝 캡이고요.
어, 예.
요새 러닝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어,
저도 운동을 요새 꾸준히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텐씨씨 청담점 가서 구매를 했고 이 컬러 조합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음. 어, 귀엽다, 진짜.
네, 그래서 브라운이랑 아이보리랑 레드가 예뻐가지고 샀고 보시면 여기 뒤에 메쉬여가지고
어, 진짜 귀엽다. 운동할 때 머리에서 열이 제일 많이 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뛰고 막 등산 가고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안에도 그냥 원단이 아니라, 어, 땀이
그쵸? 응. 메쉬로 돼 있어요. 응.
우와.
안
엄청
맞아요.
차겠네.
응.
세심하네.
이게 보시면 은근히 디테일이 옆에도 알렉스 조노에서 에이제트
어, 맞네.
아,
아,
이렇게 네, 펠트가
귀여워.
귀여워.
있어요. 봉태규 씨 유튜브에 러닝템 소개 영상에도 나왔어서 이 모자가 되게 약간 대란이 되면서 저도
음. 아, 아,
어.
좀 힘들게 샀는데 이걸 사기 전에 이 모자를 너무 많이 찾아봐서 약간 스스로 이미지 소비가 많이 된 거예요.
어, 음.
이 모자에.
아, 너무 익숙한, 어, 어.
너무 많이 봐서. 그래서 사실 아직 개시를 못했어요. <laughs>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예쁘다.
예쁘더라고요.
예쁜데?
너무 예쁘다.
이게 오늘 옷엔 좀 안 어울리는데 이런 식으로
어, 어. 아, 근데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예쁘다.
네.
잘 어울린다.
그래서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이 언니가 모든 톤이 잘 어울리거든요, 약간? 진짜 엄청 진한 컬러도 잘 어울리고, 이런, 어, 뉴트럴도 잘 어울리고, 약간 카멜레온 같은 여자 같아요.
어, 맞아요. 저 진한 거 좋아해요, 언니. 어. 제가 그
<laughs> 그러셔가지고, 음, 음.
<laughs> 아, 포장을 되게 본인이 잘해주시네요. 가장 최근에 산 아이템 저번 주에
너무
아, 너무
샀어요.
예쁘고.
저번 주에 매장 연출 작업 갔다가 이게 유월 달에 나오는 미스트 유월 달 시즌 컬러거든요.
예쁘다.
근데 제가 이 미스트 시리즈를 너무 좋아해서 거의 이제 깔별로 모으고 있는데 너무 시원해 보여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어, 어,
어떻게 보면 튀긴 하는데 여름에는 또 이런 컬러를 입는 게 네, 시원해 보이고 사진도 그래도 잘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시원해 보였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얼굴이 더 하얘 보였어, 진짜.
이 미스트 시리즈는 진짜 나이 들 때까지 계속 입을 것 같아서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래오래 입을 수.
그 다음은 운동복인데 일단 이거 먼저 소개를 드리면 룰루레몬 레깅스랑 탑이에요.
아, 레깅스. 어,
한번 만져보세요, 프로님. buttery 하거든요.
어,
우와.
촉감이 진짜 달라요.
진짜. 약간 피치기가 있네.
네.
어,
룰루레몬의 제일 유명한 레깅스 제품 이름이 얼라인인데 이게 십
네.
어.
주년 기념으로 약간 이제 Y존 부각이 덜 되는
어.
너무 좋다.
네, no line으로 이제 새로 나왔어요.
진짜.
룰루레몬 요가 행사 같은 거에 다녀왔는데 그때 이거랑 이거를 같이 입었었어요. 근데 확실히 이 쨍한 컬러를 입으니까 단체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어, 네,
음, 나만 보이는구나.
아.
쨍하게 잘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어,
가격대가 있긴 한데 진짜 소재가 좋고 땀이 많이 나도 냄새가 덜 나요.
그만큼 좋구나.
어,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항균 기능이
실제로. 어.
아, 오, 퀄리, 오, 사양이 되게.
있어가지고 소매가 진짜 길고 여기 이제 이렇게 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껴서 입어요.
그니까.
아,
이거 택 떼는 사람이 있고 안 떼고 입는 사람이 있는데 프로님 약간 떼시나 보다.
택이요. 안 떼는 사람 있죠? 아, 저도 맞아요.
이 간지러운 거 싫어하는구나.
룰루레몬 택이 좀 길어요.
그래.
한 이 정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되는데 안 떼고 입다가 이게 간지럽고 뭔가 저도 모르게 여기서 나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엄청 간지러워. 어.
아, 맞아, 맞아,
민망해,
어,
맞아.
민망해.
창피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얘는 아예 잘라버렸습니다.
어, 진짜 테토네.
네. 그쵸? 그냥, 그냥 댕강.
바로 그냥. 잘라버려, 그냥. 어.
네, 얘는 댕강 잘라버렸습니다.
댕강.
그 다음에도 운동복인데 얘는 이제 디스트릭트 비전이라는 러닝 브랜드 제품이에요.
음. 음. 음.
한번 만져보세요. 되게 부드럽고
그니까.
우와,
실키해요. 그리고 운동복 같지가 않고 울 티셔츠처럼 되게
땀도 안 차겠다. 어. 어, 진짜. 울라이크야.
우와.
부드럽고 사월 달에 이 디스트릭트 비전 브랜드 디렉터들이 한국에 와서
음.
네.
러닝 세션 같은 거를 했었어요.
어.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뛰는 그런 이벤트를 했는데 거기에 참가를 하려면 이 브랜드 옷이 필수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있어야 돼.
아,
아.
그래서 이제 황급하게 피팅도 못하고 황급히 일단 제일 작은 사이즈를 시켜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어. 잘 맞아.
네. 그리고 이게 약간 보시면 그냥 그레이가 아니라 멜란지예요.
어. 멜란지네.
얼기설기 이 느낌이 저는 너무
음,
그러네.
좋았거든요.
어. 음, 음, 음.
운동복 입었네 느낌이 별로 안 나요.
안 나요?
네. 그래서 한 번 저 출근할 때도 그냥 밑에 바지랑 입은 적 있거든요.
어. 입고 왔어요? 어.
그래서 그냥 회색 티 입은 것처럼 가져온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어. 어, 그렇게. 어, 맞아.
아, 알차다, 역시.
어떡해. 저 좀 많이 드러내주실래요?
겨울에 또 찍을까요?
<laughs> 너무
어, 좋아요,
상반기?
좋아요.
좋아요.
옆에 명품 쑥 나오는데 저 옆에 아줌마는 <laughs> 막 이런 자잘 잔잔바리 갖고 왔다.
프로님, 아, 전 프로님 부럽습니다. 남편이 입는 게 좀 부러워요, 저는.
막 그런 댓글이 있으면 용돈을 이렇게 쇼부를 보기로 했거든요.
어,
어머.
그러니까 불쌍하시면 조금 댓글로 산리오도 좋지만 질샌더 신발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laughs> 겨울에 한번 이렇게 싹 갖고 올 수도 있는 그런 변화를 같이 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네. 어, 좋아요, 프로님.
아, 좋다.
네.
겨울 어떻게 됐나 한번 보자고요.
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즐거웠고요.
저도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너무 재밌었습니다.
겨울에 다시 뵙는 걸로
맞아요.
겨울에 봬요,
겨울에 또
하겠습니다.
프로님.
불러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맞아.
입은 옷 우리 소개 안 했어.
어, 맞아요.
어,
프로님. 그 처음에 저희가 입은 옷 소개를 하기로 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까, 까먹었어요.
어, 어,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이거는 토템 탑이고요.
어, gorgeous. 어.
아니, 아니야. 민소매긴 한데 좀 두터운 니트 짜임이어가지고 한여름에 입으면 좀 덥더라고요.
어, 예. 음, 예뻐. 음. 어, 어, 지금, 어, 어.
그래서 지금 같은 유월이나 구월에 입어야 될 것 같고 아침에 뭘 옮기다가
어.
아,
뭐 묻었구나.
여기 <laughs> 수선집에 다녀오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떡해.
그래, 그래. 아니야, 코바늘로 싹싹 넣어보세요.
그래서 아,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럼 밀어 넣으면 또 애들이 눈치채고 들어가.
알았습니다.
어, 어. 전 사실 요즘 브랜드 멜빌에 너무 빠져가지고 요거랑 요 바지 이제 옥스포드 요 스트라이프
아,
음.
바지는 브랜드 멜빌에서 샀고 목걸이도 저 <laughs> 브랜드 멜빌에서 샀고 이게 너무
아, 진짜요?
귀엽다.
귀엽죠? 안 살 수가 없는 거야.
오, 프로님한테 찰떡인데요.
성수를 되게 자주 가는데 거기만 가면
네.
음, 맞아.
방앗간처럼 들어가요, 제가.
팝업하는구나.
아,
근데 또 가격이 너무 좋고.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산 토잉크 건가?
음.
네이비 원피스에 이걸 레이어드로 입는 건데 저는 그냥 얘만 입고 <laughs> 이렇게 입고 다니거든요.
네.
근데 예, 예, 예.
레이어드 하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이 딱 이 컬러가 블루여가지고.
어, 맞아, 맞아. 예, 저희 정리하고 집에 갈게요.
음. 감사합니다. 네, 이제 프로님 패킹 시켜드리러 가야죠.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또 봐요.
안녕.